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영어 단어를 가지고 왔어요. 여기 영어 채널 아닌데요. 주식 투자 관련 용어, 필수 영어 단어를 준비했습니다. 자, 네, 주식부터 가봅시다. 주식, stock. 주식, stock. 그래서 주식 시장 하면요, stock market. Stock market. 다른 말로는요, equity market. 네, equity도 주식이죠. Stock market, equity market. 주식시장 봤으니까 채권시장도 봅시다. 채권시장, bond market, debt market, fixed income market, credit market 다 같은 말이에요. 채권 가리키는 말 여러 가지 있죠. Bond, debt, fixed income, credit. 자, 자본시장을 뭐라고 하죠? Capital market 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balance sheet 잠깐 보도록 할게요. Balance sheet, 재무 상태표죠. 이걸 왜 보느냐? 재무 상태표 여러분들 어떻게 나뉘어져 있죠? 자산, 그리고 자본과 부채. 그래서 뭐 자본과 부채의 합이 자산이다. 이게 반드시 성립해야 되죠. 자, 재무상태표에서 자산이 영어로요, asset. 자본이 영어로 equity, 부채가 영어로 debt입니다. 네, 그래서 아시겠죠? 자본, 주식시장이 equity market, 부채, 채권 시장이 debt market 이라고 또 얘기를 하죠. 자, 주식 투자, stock investment, investment 이것도 우리 아주 많이 쓰는 말이죠. Stock investment, 주식 투자. 주식 투자자를 뭐라고 해요? 그래서 stock investor. 주식 분석, stock analysis. 자, 분석하다, analyze라는 동사에서 나온 명사죠. 분석이 analysis. 일단 분석하는 사람, analyst라고 하죠. 우리가 많이 쓰는 말이죠. Analyst. 자, 애널리스트 종류도 한번 봅시다. Equity analyst라고 하면 주식을 분석하는 애널리스트, equity analyst. Fixed income analyst라고 하면 네, 채권 분석하는 애널리스트를 fixed income analyst라고 합니다. 그리고 credit analyst라고도 있어요. 근데 credit analyst는 뭐 그러니까 equity analyst나 fixed income analyst는 증권사에서 어떤 주식이나 이 채권에 투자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를 분석하고 그것을 의견을 알려주는 그 역할을 하잖아요. Credit analyst는 신용평가사에서, 그러니까 뭐 S&P나 무디스 이런 곳에서 이 기업의 신용 등급이 어떻게 되는지를 그걸 계산하는, 그걸 분석하는 애널리스트입니다. 네. 그런 약간의 차이가 있고요. 다음 주식을 또 다른 말로 share라고도 해요. Share라고도 하는데 이 share가 들어간 단어들 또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주주를 그래서 뭐라고 해요? Shareholder. 뭐 stockholder라고도 하고 equity holder라고도 합니다. 발행 주식을요, shares outstanding. 보통주가 ordinary share, ordinary people, 보통 사람. 네, 노래도 있죠. <laughs> 네.
우선주 preferred share. Prefer가 뭐예요? 이게 영어가 예, 뭐보다 뭐 선호하다, 우선하다 이런 말이잖아요. 그래서 preferred share 하면 우선주. 그다음 거래량, 거래량을 volume이라고 합니다. 뭐 음악의 볼륨을 높여라 할 때 그 볼륨이에요. 네, 거래량을 volume. 그다음 거래 대금, traded value. 거래 대금은 그 돈의 가치잖아요. 그렇죠? 거래량은 주식의 개수. 총 거래된 그 주식 개수, 그다음 거래 대금은 그 거래된 총 주식의 전체 값. 그래서 trade value라고도 하고요. 표시를 volume에다가 괄호하고 달러 표시 이렇게 하기도 해요. 그러면 이거는 거래 대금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네, 주식을 발행하다 하면 issue shares라고 합니다. 자, price 관련된 단어들 볼까요? 주식 가격을 네, stock price, equity price, share price라고 하고요. 그다음 close price 하면 뭘까요? 종가. 네, open price 하면 시작가. Previous close 하면 전날 종가. 네, previous가 이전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previous close 하면은 전날 종가. Last price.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전날 종가입니다. 자, 수익률, price가 있으니까 수익률도 있죠. 수익률, performance, return 같은 말이에요. 자, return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죠. 전체 total return은 뭐랑 뭐로 이루어져 있어요? dividend return, 배당 수익률, 그리고 price return, 가격 수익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가 1년 동안 20%가 올랐다. 가격이 20%가 올랐어요. 근데 거기다 플러스 배당이 3%가 나왔다. 그럼 전체 total return은 얼마예요? 네, 20% 더하기 3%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이 단어, 이 약어들도 많이 쓰는데요. YTD, MTD, QTD. YTD 하면 year to date. 올해 얼마나 올랐나. 네, YTD performance 하면 올해 시작부터 현재까지 몇 퍼센트 올랐나. MTD 하면 이번 달 시작부터 1일부터 현재까지. QTD 하면 이번 분기. 그래서 이 YTD, MTD, QTD도 보통 이제 performance와 함께 쓰이는 말들이고요. 네, 52주 고가, 52주 저가 이것도 많이 쓰이죠. 52-week high, 52-week low. 네, 너무 쉽죠. <laughs> 네, high, low 그대로 씁니다. 자, 연간 보고서 관련 단어들 한번 살펴볼게요. Annual report. 반기 보고서는 뭐라고 해요? Semi-annual report. 반이니까 semi 들어가고, 그다음 분기 보고서는 quarterly report라고 합니다. 자, 1사분기, 2사분기, 3사분기, 4사분기, first quarter, second quarter, third quarter, fourth quarter. 자, YOY, QOQ, MOM 이것도 많이 쓰이는 약어예요. 이거는 annual report에 많이 나오는데요. 먼저 YOY는요. year over year, 작년 대비해서 올해 몇 퍼센트가 증가했나 할 때 YOY 퍼센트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아주 많이 쓰이는 거예요. 그래서 작년 대비 매출이 몇 프로 상승했다. 작년 대비 순이익이 몇 프로 상승했다. 혹은 뭐 몇 프로 하락했다. 그것을 표시할 때 YOY 퍼센트 이렇게 하고요. QOQ, 네, 지난 분기 대비해서도 이야기를 많이 하죠. MOM, 지난 달 대비해서 현재 달은 어떠했다. 그다음 밑에 monthly report, weekly report, daily report 이거는 뭐 analyst report에서 좀 많이 나오는 그런 단어들입니다. 그래서 월간 보고서, 주간 보고서, 일간 보고서. 자, 우리가 annual report 연간 보고서는 어디서 확인할 수 있죠? 각 기업의 웹사이트 들어가면 반드시 Investor Relations라고 있어요. IR. 거기 들어가면 우리가 연간 보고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Announcement, 연간 보고서 발표. 네, announcement, announce가 발표하다죠. 그거의 명사형 <laughs> announcement. The financial result, 네, 기업 재무 결과. Conference call, 보통 annual report를 발표를 하고 나서, announce를 하고 나서 conference call를 갖게 되죠. 투자자들과 함께 미팅을 하게 됩니다. annual meeting을 갖게 되죠. The summary, 요약, financial statement 이게 뭐예요? 네, 재무제표, financial statement 재무제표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사실은 엄밀히 말하면 세 개가 아니고 그 외에도 몇 개가 더 있어요. 근데 가장 많이 쓰이는 게 지금 이제 밑에 나열된 이 세 가지이기 때문에 일단 이 세 가지로 말씀드릴게요. Income statement, 네, 손익 보고서, balance sheet, 재무상태표, cash flow statement, 현금 흐름표. 이 세 가지가 financial statement에 들어가죠. 자, 매매 거래 trading 관련 단어 알아보도록 할게요. 매수하다, buy, 매도하다, sell, long short, long short 전략, strategy. Long short 전략은 이제 헤지펀드에서 많이 쓰는 건데요. Long은 buy 하는 거예요. 매수하다. 그리고 short이 sell, 매도하다예요. 그래서 뭐 공매도를 short sell이라고도 하고요.
처음에는 저는 이게 그렇게 헷갈리더라고요. <laughs> Long하고 short이 우리가 쓰던 말이랑 뜻이 완전히 달라서 네, 헷갈렸는데 뭐 지금은 사실 long short 하면은 여기서 쓰이는 단어가 저에게는 또 더 가깝게 느껴지죠. <laughs> 자, pre-market 시장 장 열리기 전, 네, pre 이전이라는 뜻이죠. Pre-market 장 열리기 전. 그다음 bid ask spread, 호가 spread. 그다음 days range 하면 그 하루 동안 주가 가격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range가 범위거든요. 네, 그 주가 가격의 범위, 움직임 범위가 어떻게 되는지를 나타낼 때 days range라고 하고요. Real time, 실시간. 네. 자, 애널리스트 리포트에 많이 나오는 단어 또 봅시다. 비중 확대를요, overweight라고 하고 비중 축소는 underweight. 중립, neutral. 목표가는요, price target 혹은 target price. 타겟으로 잡다 할 때 그 타겟입니다. Weight가 뭐죠? 네, 무게라는 뜻이죠. 그 무게보다 over 더 많이 나간다, under 더 적게 비중을 축소해라 그런 말이고요. 아주 많이 쓰이는 단어들입니다. 자, outperform, underperform, perform 수익률이 어떻게 됐는지 out 더 잘 나갔다. out 하면은 훨씬 더 잘 됐다. 그래서 outperform 하면 수익률이 상회했다. 뭐 예를 들어서 코스피가 S&P보다 지난주 수익률이 더 좋았다 했을 때 outperform 이라는 말을 쓰고요. underperform은 반대죠. 네, 코스피가 뭐 S&P보다 수익률 안 좋았다면 코스피 underperformed S&P. 추정치 estimate, forecast라는 말을 쓰는데요. 네, 뭐죠? 기상예보, 네, weather forecast라고 하죠. 같은 말입니다. Consensus, consensus 그대로 쓰고요. 자, 섹터. 우리 섹터도 영어로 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섹터는 뭐 나누는 방법, 방식이 여러 가지가 있긴 한데 지금은 이제 11가지 가장 세계에서 많이 쓰이는 거 GICS 기준으로 했을 때 그 11가지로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에너지, 에너지 그대로 쓰고요. 원자재, 원자재주들은 materials. 소비재 중에서 경기를 타는 소비재, 경기 소비재는 consumer discretionary, 필수 소비재 consumer staples. 이게 어떻게 다르냐면 consumer discretionary 하면 가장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게 뭐 럭셔리 회사들, 루이비통 이런 것들 이제 consumer discretionary에 들어가고요. 그다음 consumer staples 하면 경기에 상관없이 항상 소비되는 거 어떤 거 있죠? 예를 들면 네, 치약 같은 거. 네, 콜게이트 이런 거 consumer staples에 들어간 대표적인 종목입니다. 그다음 정보기술 IT예요. IT, IT 진짜 많이 들어보셨죠? 네, 기술주 IT주라고도 하죠. IT가 뭐의 약자예요? Information Technology. 이거의 약자예요. IT, Information Technology.
자, 헬스케어 그대로 쓰고요. 그다음 telecom은요, Telecommunication Services 이거 줄여서 이제 telecom이라고 하고요. 금융 financials, finance, 네, finance 그 금융이죠. 네, 금융 financials, 부동산 real estate, utility, utilities 그대로 쓰고요. 산업재를 industrials라고 합니다. 자, 포트폴리오 관련 단어들도 한번 볼게요. 펀드를 운용하는 사람, 포트폴리오를 운용하는 사람을 포트폴리오 매니저, 펀드 매니저라고 하고요. Weight, 아까 나왔었죠? 비중. 네, 비중, weight, equal weight 하면 동일 비중. 우리가 포트폴리오 짤 때 예를 들어 뭐 한 20개의 종목이 들어가 있다. 얘네들 비중을 어떻게 정할까요? 동일 비중으로 하세요. Equal weight. 혹은 market weight 하면 시가총액 기준입니다. Market weight. 네, 시총이 높은 거를 비중을 더 많이 주고요. 뭐 시총이 낮은 거를 비중을 적게 주고요. 대표적으로 어떤 게 있어요? 보통의 인덱스들이 market weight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 코스피 보면 삼성전자가 무려 거의 30% 가까이 차지하고 있죠. 비중이 워낙 크기 때문에 네, 보통 이런 그 전체 시장의 broad market index를 market weight로 가져갑니다. Holdings 하면요. Hold가 뭐예요? Hold가? 가지고 있다. 뭐 여러 가지 뜻이 있지만 가지고 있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holdings 하면 보유 종목. 네, holding 보유 종목이라고 하고요. Number of holdings 하면 보유 종목 개수, 그 포트폴리오의 보유 종목의 개수. 네, 이런 것들 여러분들 이제 ETF 분석하실 때 기본적인 자료로 많이 나옵니다. 벤치마크는 기준이에요. 기준. 그래서 펀드든 ETF든 항상 벤치마크가 있어요. 네, 특히 이제 여러분들 펀드 고르실 때 수익률 분석을 할 때 그냥 그 펀드의 수익률 자체만 보시면 안 되고요. 항상 벤치마크 기준하고 비교를 해서 보셔야 됩니다. 네, 벤치마크 이게 기준이고요. 네, 펀드 관련한 단어 좀 더 알아보도록 할게요. Fund, mutual fund. 이게 우리가 보통 여러분들 생각하는 펀드, 그거를 mutual fund라고 합니다. 뭐 시장에 많이 나와 있는 펀드들 있죠. 뭐 신영 자산운용 펀드, 뭐 미래에셋 펀드, 삼성 자산운용 펀드 이런 것들 이게 이제 mutual fund고요. 그다음 헤지 펀드가 네, 헤지 펀드. 그다음 ETF, Exchange Traded Fund. 그다음 AUM은요, Asset Under Management라고 해서 자산 운용 자산입니다. 총 운용 자산, Asset Under Management, 운용 자산. Inflow, Outflow. Inflow는 뭐예요? In, flow가 in, 들어오다. 그쵸? Outflow는 flow가 out, 나가다. 그래서 inflow 하면 자금이 들어오다. Outflow 하면 자금이 나가다. 네. 네, 그다음 style factor 볼게요. 네, 가치주 할 때 value stock. 네, 가치 value, 성장, growth, momentum 그대로 쓰고요. Quality, 네, quality도 그대로 씁니다. 일단 size, low size, 사이즈가 작다. 보통 시가총액이 이제 대형주, 중형주, 소형주 뭐 이런 식으로 사이즈.
변동성 volatility, 배당 dividend. 네, 그다음 뭐 시장이 bottom, 바닥이다 bottom. 시장이 꼭대기다 peak. 네, 어떤 산의 정상에 올라가다 할 때 peak라고 하죠. 아, 홍콩에 피크라는 곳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로 따지면 이렇게 남산인데요. 거기는 지상 보통 우리가 이렇게 사는 데보다도 한 온도가 한 4, 5도 정도 보통 낮다고 해요. 낮다고 해요. 그래서 한여름에 가면은 조금 이렇게 쾌적함을 느낄 수 있는 네, peak. 네, 시장이 이제 강세장이다, 약세장이다 하는 거 bullish, bearish, bull, bear. 네, 이건 아시죠? 그 황소랑 곰. 네. 자, technical 몇 가지 볼게요. 기술 지표를 technical indicator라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뭐 봉 차트 보실 때 봉, candlestick, candle이 뭐죠? 촛불. 네, 촛불? 초. Candlestick. 딱 초처럼 생겼죠? 네. 봉보다는 약간 candlestick 좀 더 예쁜 것 같아요. 네, 이동 평균은 moving average. Average가 평균이죠. 이동한다, moving, move. 이동하는 거죠. Moving average. 그래서 200일 이동 평균선 하면은 보통 200 DMA라고 씁니다. 네, 이게 바로 200-day moving average고요. Historical data 하면 과거 자료, 과거 데이터. 네. 자, 시장, market capitalization을 시가총액이라고 해요. 소형주를 그래서 small cap, market capitalization에서 cap만 가져와서 보통 소형주 하면 small cap, small cap 들어보셨죠? small cap. 네, 여기서 나온 말이고요. 그다음 중형주 mid cap, 대형주 large cap. Emerging market 하면 신흥시장, 네, emerge 떠오르다, 네, 떠오르는 시장이다. 네, 그다음 developed market 하면 developing 발전하다라는 뜻이잖아요. developed, 네, 발전한 시장. 그래서 선진 시장을 말을 합니다. Developed market.